단종의 비극적인 역사를 그려낸 왕과 사는 남자는 소름 돋는 디테일과 역사 고증으로 곧 천만 관객을 앞두고 있는데요. 악역 한명회의 최후부터 궁녀 맹화의 모티브까지 영화 속 등장한 인물들의 숨겨진 역사적 실체와 그날의 진실을 하나하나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배우 유지태가 압도적인 포스를 풍기며 연기한 한명회는 영화 속 모습처럼 실제로도 풍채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는 어린 시절 부모를 일찍 여의고 친척 집을 전전하며 눈칫밥을 먹고 자랐지만 체격만큼은 보통 사람의 두 배로 보일 만큼 거구였다고 전해지죠. 사실 한명회는 세조가 집권하기 전까지 보잘것없는 말단 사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여러 번 과거 시험에 도전했지만 계속 떨어졌고 결국 서른여덟 세가 되어서야 과거를 보지 않고 들어가는 경덕궁지기라는 자리를 겨우 얻게 됩니다. 쉽게 말해 경덕궁을 관리하는 궁지기가 된 것이죠. 이 직함이 얼마나 말단이었는지 알려주는 일화가 하나 남아있는데, 당시 개성에서 벼슬을 하던 관리들이 송도계라는 친목계를 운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명회가 끼고 싶어하자 이들은 경덕궁직도 벼슬이라고 할 수 있나? 라며 비웃었다고 하죠. 상황 판단 하나만큼은 뛰어났던 한명회는 자신이 시험이나 관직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는 왕이 아닌 수양대군 쪽으로 붙었습니다. 그리고 수양대군을 왕으로 만드는 데에 모든 힘을 쏟으며 권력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갔죠. 이런 그의 모습은 영화에서 엄흥도의 아들 엄태산의 곤장을 치는 것으로 드러나는데요. 한명회가 엄태산을 반불구로 만들려고 하자 보다 못한 단종이 자신의 잘못이라며 엄태산의 처벌을 막아섰습니다. 그러나 한명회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조롱합니다. 도산군 저것이 지가 아직도 왕인 줄 아는구나라며 이미 권력에서 밀려난 단종은 윗사람 취급도 해주지 않는 오만함을 보였죠. 실제로 역사 속 한명회 역시 권력을 손에 쥔 뒤로는 그 누구보다 냉혹하고 잔인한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한명회는 수양대군에 반대하는 세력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죽일지 정하는 살생부를 직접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가 죽이라고 표시하는 사람들은 쇠몽둥이에 맞아 처참하게 목숨을 잃거나 자객에게 암살당했습니다. 한 나라 대신들의 목숨이 한명회의 붓끝에 달려있었던 셈이었죠. 이후 수양대군이 왕위에 오르자 한명회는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면서 영의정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궁을 지키던 관리였던 그가 십삼 년 만에 오십이 세의 나이로 조선의 조정을 통째로 장악해버린 것이죠. 단종의 비극적인 죽음 이후 한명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권선징악의 결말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한명회는 단종이 죽고 나서도, 심지어는 자신을 아끼던 세조가 죽고 나서도 여전히 조선의 최고 권력자로 군림하며 떵떵거리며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두 딸을 예종과 성종의 아내로 만들어 대를 이어 왕의 장인으로 권력을 휘둘렀죠. 심지어 노년에는 한가로이 갈매기와 벗하며 지내고 싶다며 그 당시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에 자신의 호를 따 압구정이라는 정자를 지었습니다. 갈매기와 노는 정자라는 뜻의 압구정은 오늘날 대한민국 부의 상징이 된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의 지명의 유래가 되었죠. 그러나 영원할 것 같던 그의 권세도 서서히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성종이 세력을 얻으면서 점차 그와 부딪히게 되었죠. 한 번은 한명회가 명나라 사신을 압구정으로 초대하겠다며 용봉 차일을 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용봉차일은 용과 봉황이 그려진 천막으로 국가 행사에 쓰는 공적인 물건이었는데 그걸 개인 정자에 설치하겠다는 건 자신이 왕과 다름없다는 오만의 극치였죠. 성종이 사신을 다른 데서 맞이하라며 거절하자 한명회는 대놓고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고 급기야 행사에 참석하지 않겠다며 배짱을 부렸습니다. 이에 화가 난 성종은 한명회에게 내린 부원군이라는 칭호를 걷어들이라고 명령했죠. 왕과의 힘겨루기에서 완패하자 한명회에게 달라붙어 아부하던 세력도 일제히 자취를 감추었다고 합니다. 성종실록에는 그의 말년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만년에 권세가 이미 떠나자 찾아오는 손님이 없으니 한명회는 적막한 탄식을 하곤 하였다. 칠십삼 세의 한명회는 쓸쓸히 병을 앓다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사실 엄흥도에 대한 역사적 사료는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항준 감독도 처음 엄흥도 캐릭터를 구상할 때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고 합니다. 단종의 시신을 건져내 장사를 치러줬다는 것이 엄흥도에 관한 기록의 전부였다고 하죠. 장항준 감독은 엄흥도를 처음부터 완성된 영웅으로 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을 주민들에게는 일을 시켜놓고 혼자 앉아 쉬면서 물을 씹어먹는 적당히 게으르고 세속적인 인간으로 묘사했죠. 적당히 이기적이고 적당히 비겁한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인간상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인 캐릭터여야만 후반부 단종과 교감하며 변해가는 과정이 시청자들에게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엄흥도는 단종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그의 슬픈 마음에 서서히 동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은 단종이 자기로 누각에 올라 먼 한양 하늘을 바라보며 서글픈 마음을 담은 시를 읊었다고 합니다. 하늘은 귀머거린가 애달픈 이 하소연 어찌 듣지 못하는가. 그의 시를 들은 엄흥도는 이에 답하는 차운 시를 남겼습니다. 보잘것없는 이 늙은 관리는 이 나이 예순이 되어서야 비로소 충성을 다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 임금님은 겨우 열일곱의 나이에 어찌 이토록 기구한 운명을 겪어야 합니까? 영화에서 한명회는 엄흥도에게 내 한 손에는 상을 들고 다른 손에는 칼을 들고 너를 찾겠다며 서늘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이는 당시 모든 형벌과 포상이 한명회의 손바닥 위에 있었다는 실록의 기록을 그대로 투영한 대사였죠. 그러나 엄흥도는 권력자의 협박에 흔들리지 않았고 이는 단종이 죽은 뒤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단종이 승하한 뒤 세조는 시신을 거두는 자는 삼족을 멸하겠다는 어명을 내렸습니다. 당연히 엄씨 집안 사람들과 마을 주민들은 제발 나서지 마라, 이 일이 조정에 알려지면 큰일 난다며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엄흥도를 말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엄흥도는 옳은 일을 하고 화를 당한다면 달게 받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에서처럼 차가운 강물 속에서 임금의 시신을 수습해 정성껏 장례를 치러주었죠. 이후 엄흥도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영화에서 다뤄지지 않았는데 그는 인생 말미에 도망자처럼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모를 화를 피하기 위해 자식들을 데리고 충남 공주의 동학사로 급히 몸을 숨겼죠. 참고로 영화 속 엄태산이라는 인물은 엄흥도의 실제 세 아들을 하나로 합쳐 만든 가상의 캐릭터라고 합니다. 그 후 엄홍도는 경북 청송과 경주를 거쳐 경남의 울주 금곡마을에서 신분을 숨기고 살다 생을 마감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배우 이진혁의 수려한 외모만으로도 단번에 깊은 서사를 만들어낸 금성대군. 하지만 실제 역사 속 그의 삶은 영화보다 훨씬 더 처절하고 비극적이었습니다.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그는 단종의 아버지이자 자신의 형이었던 문종의 병환이 깊어지자 절에서 기도를 올리려고 했으나 문종이 위독해지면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후 어린 조카 단종이 즉위하자 곁에서 끝까지 보필할 것을 약속했죠. 그러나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집에서 활쏘기 시합을 했다는 사소한 이유로 관직 임명장을 박탈당할 뻔했고, 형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킨 뒤에는 세조 일파를 비난했다는 죄목으로 경상도 순흥에 유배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순흥의 위치인데 이곳은 단종이 유배된 영월에서 고치령만 넘으면 닿을 수 있는 곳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라 마음만 먹으면 하루 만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때 순흥을 다스리던 순흥부사였던 사람이 배우 노경이 연기한 이보흠이었죠. 일각에서는 여기에서부터 세조와 한명회 측의 치밀한 계략이 숨겨져 있었다고 분석합니다. 일부러 문종의 총애를 받았던 이보흠과 금성대군을 붙여놓아 그들이 반란을 꾀하도록 유도한 뒤 한꺼번에 일망타진하려 했다는 것이죠. 세조의 계략대로 두 사람은 매일 만나 현 정치에 대한 울분을 토하더니 끝내 지지자들을 모아 한양으로 진격할 구체적인 음모까지 꾸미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세조실록에는 이보흠이 처음부터 단종 복위 운동에 찬성했던 것은 아니었고 금성대군이 칼을 빼들며 그를 협박하기도 하고 이삼천 명의 군사를 쉽게 모을 수 있으니 분명 성공할 것이라 계속해서 설득해 마지못해 금성대군과 뜻을 함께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금성대군의 단종 복위 운동은 제대로 시작도 해보지 못하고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영화의 장면처럼 관노가 이들의 모의를 엿들어 구체적인 행동 강령까지 알아냈다고 합니다. 풍기영감이 한양으로 달려가 세조에게 일러바쳤고 보고를 받은 세조는 기다렸다는 듯 관련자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동자들뿐만 아니라 근처 삼십 리 안의 사람들은 모두 죽이라는 명령이 떨어졌고 순흥면에 있는 죽계 계곡은 온통 핏물로 변해버렸다고 합니다. 그 피가 영주시의 동촌 일, 이에서야 겨우 끊어졌다고 하여 이곳에는 피끝마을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영화에서 고증이 잘 된 부분이 또 하나 있었는데 바로 금성대군이 사약을 받고 마지막 절을 올리는 부분입니다. 원래 사약을 받는 죄인은 죽기 전 임금이 계신 곳을 향해 절을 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금성대군은 내 임금은 영월에 계신다면서 한양을 향해 절을 하지 않고 조카 단종이 있는 영월을 향해 절을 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금성대군의 시신은 끝내 아무도 거두지 못해 현재 그의 묘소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숙종 시절 순흥부사 이명희가 왕의 허락을 받아 순흥에 제단을 설치해 이곳에 금성대군과 이보흠 부사 그리고 당시 순절한 이름 없는 사람들의 넋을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단종앓이 열풍을 몰고 온 박지훈 배우, 그가 연기한 단종은 실제 역사 속에서도 세종의 칭찬이 자자할 정도로 영특하고 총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운명은 가혹했습니다. 어머니 현덕왕후는 단종을 낳은 지 단 하루 만에 세상을 떠났고 그는 혜빈 양씨의 손에서 자라게 되죠. 세종은 그런 손자가 눈에 밟혀 성삼문, 신숙주 등 집현전 학자들을 몰래 불러 세손의 앞날을 부탁했습니다. 자신과 아들 문종이 오래 살지는 못할 것이라고 어렴풋이 예견했던 것이죠. 세종의 예상대로 단종이 겨우 열두 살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을 때 곁에는 그를 지켜줄 어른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미 아버지와 어머니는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후궁들도 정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서 홀로 왕이 된 것이었죠. 영화 왕과 사는 남자는 시작부터 사육신의 잘린 머리가 걸린 잔혹한 풍경을 비추는데 이는 충격적이게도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두고 있습니다. 세조실록에 따르면 세조는 자신에게 대항한 사육신을 혹독하게 고문한 뒤 거열형에 처했습니다. 거열형이란 죄인의 팔다리를 소에 묶고 서로 다른 방향으로 잡아당겨 몸을 찢는 것으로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게 만드는 처형 방식이죠. 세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 시신을 삼 일 동안 저잣거리에 걸어두라고 지시했습니다. 더 소름 돋는 점은 연좌제였습니다. 세조는 친아들들은 모두 교수형에 처하고 아내와 딸, 어머니는 물론 손자와 형제까지 전부 노비로 삼으라는 냉혈한 명령을 내렸죠. 이는 태종의 왕자의 난과는 차원이 다른 무자비한 모습이었습니다. 비록 태종은 자신에게 반대하는 정도전을 제거했지만 그의 아들 정진은 종 이품 고위직까지 올랐을 정도로 자식들에게 해를 끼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조 측은 자신들의 쿠데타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일가 친척을 몰살하고 그 재산까지 몰수해 나눠 가졌으니 단종이 느꼈을 공포는 상상을 초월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에서 단종이 한명회를 올려다보며 무기력하게 나는 이제 어디로 갑니까 묻는 장면은 자신의 운명이 이미 세조의 손아귀에 들어가 있음을 알고 있다는 것으로 보여지죠. 결국 노산군으로 강등된 그는 궁에서 쫓겨나 강원도 김해 청령포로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이곳은 영화에서 묘사된 것처럼 서, 남, 북쪽 삼면은 강으로 둘러싸여 있고 동쪽은 절벽으로 막혀 있어 배 없이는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육지의 감옥이었습니다. 육신록에 따르면 단종이 머물던 집은 사방에 날카로운 가시 울타리가 둘러쳐진 초라한 초가집의 모습이었다고 하죠. 단종은 비록 목숨은 부지할 수 있었지만 자신 때문에 죽어간 충신들에 대한 죄책감에 오랫동안 시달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에서 이는 단종의 악몽으로 표현됩니다. 꿈속에서 피로 물든 사육신들의 환영을 본 단종은 괴로워하다 절벽으로 향하죠. 이 장면은 실제 야사와도 맞닿아 있는데 기록에 따르면 단종은 영월에 머물던 중에 사육신을 만나는 꿈을 꾸고 잠에서 깨어 비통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그 울음소리를 듣고 산에 있던 엄흥도가 마음이 슬퍼져 소리를 따라가 보니 단종을 처음 만나게 되었다고 전해지죠. 하지만 영화는 단종을 그저 나약한 희생자로 그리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위협하는 호랑이가 나타나자 단종은 활을 겨누며 내 상대는 나다라고 외치죠. 이 장면에서 단종은 산의 왕 호랑이를 물리치며 진정한 왕은 자신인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도 단종은 활쏘기에 능숙했던 강단 있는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록에 따르면 그는 신하들과 활쏘기 구경을 하는 것을 좋아했고 직접 사냥에 나갔을 때에는 수많은 짐승을 잡아올 정도로 무예의 소질이 있었죠.
이 장면 이후 기력을 차린 단종은 여월에 내려간 뒤 처음으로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여월판 흑백요리사가 열리는데 실제로 음식을 먹은 박지훈 배우의 평가에 따르면 다슬기국이 정말 맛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는 단종의 피폐한 모습을 그려내고 싶어 극심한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는데 다슬기국을 한 입 먹는 순간 고봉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죠. 실제 유배 시절 단종의 소박한 밥상에는 어수리라는 나물이 빠짐없이 올랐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가슴 아픈 설화가 숨어있는데 영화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단종에게는 부인 정순왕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고지기의 부책임자 송현수의 딸로 세조가 단종이 처가 세력을 등에 업고 힘을 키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일부러 미천한 집 가문과 결혼시킨 것이었죠. 홀로 유배를 간 단종은 그때 이후 부인의 소식을 전혀 들을 수 없었지만 은은한 어수리 나물의 향이 정순 왕후의 분냄새를 떠올리게 한다며 이 나물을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아내에 대한 그리움을 나물로 달랜 것이었죠. 단종을 여월로 유배 보낸 뒤에도 조정의 대신들은 계속해서 단종을 완전히 없애야만 세상이 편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세조가 짐짓 이들의 청을 물리치는 척 연기하자 왕의 속내를 꿰뚫어본 신하들은 더 강력하게 단종 처형을 몰아붙였죠. 특히 신숙주와 정인지는 단종을 아예 반역의 수괴로 몰아세우며 법대로 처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거기에 세종의 형제이자 세조의 삼촌들인 양녕대군과 효령대군까지 가세해 법대로 처결해야 된다고 입을 모았죠. 결국 세조는 금부도사 왕방연의 손에 사약을 들려 여월로 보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금부도사가 나타나자 단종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고 합니다. 푸른 하늘이 이토록 무심하단 말인가? 독개무리는 어느 면목으로 감히 해와 달 아래를 다니느냐. 금부도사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다고 합니다. 단종의 마지막에 대해서는 비극적인 구전이 하나 더 전해지는데 단종은 끝내 사약을 마시지 않았고 대신 그의 하인이 활시위로 목을 졸라주었다고 합니다. 그 하인 역시 마당에 나서자마자 피를 토하며 즉사했다고 전해지죠. 장항준 감독은 이 설을 발견하고는 만약 이 하인이 사실 엄홍도였다면 어땠을까 하는 슬픈 상상에서 대본을 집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단종이 죽고 난 뒤 영화에서는 그의 마지막 곁을 지키던 궁녀 맹화가 절벽에서 몸을 던지는 모습을 비추는데 이 장면 역시 역사적 근거가 있습니다. 실제로 단종이 승하하자 그를 모시던 시녀와 하인들이 줄지어 동강으로 뛰어들어 절개를 지켰고 여기에서 모티브를 얻어 맹화라는 캐릭터가 탄생한 것 같죠. 한편 단종이 십칠 세의 나이로 짧은 생을 마감한 뒤 백성들은 대놓고 말은 못했지만 세조가 조카와 형제를 죽인 패륜군주라며 손가락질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 재밌는 점은 세조가 이름만 언급만 될 뿐 단 한 번도 직접 등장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장항준 감독은 보이지 않는 악의 무서운 존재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세조를 일부러 등장시키지 않았고 그 빈자리는 한명회라는 괴물이 완벽하게 메우도록 연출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한명회는 세조의 옆에서 왕이 직접 손에 피를 묻히지 않게 모든 더러운 일을 도맡아 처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죽하면 세조조차 정난의 일은 한명회가 했고 나는 한 일이 없다 말할 정도였죠. 하지만 피로 세운 왕좌가 마냥 달콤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세조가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금지옥엽 같던 큰아들 의경세자가 이십 세의 나이로 요절한 것이죠. 백성들은 이를 두고 아비의 죄 때문에 자식이 벌을 받은 것이라며 수군거렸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세조는 아들이 죽을 무렵 단종의 어머니 현덕왕후의 혼령에 시달려 그녀의 무덤을 파헤쳤다고 합니다. 또 꿈속에서 현덕왕후가 침을 뱉어 평생 극심한 피부병에 고통받았다고 전해지죠. 본래 자신의 것이 아닌 왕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명분과 무력, 그리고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세조의 곁에는 법과 윤리에 얽매이지 않고 파격적인 방법을 모색해주는 한명회가 있었기에 이 모든 것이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피 위에 세워진 왕자는 끝내 피의 그림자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세조는 왕위에 오르고 나서도 평생 자신의 정통성을 증명해내야 했죠. 역사는 흔히 승자의 기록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모든 진실은 결국에 밝혀집니다. 우리가 혼란스러운 시대에 다시 역사책을 펼치는 이유는 그 기록 속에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담겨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이 되신다면 한 번쯤 역사책 속에서 정답을 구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책트폭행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책 조선 왕조실록 세종, 문종, 단종편. 조선 왕조실록에서 배우는 리더의 품격, 우리가 몰랐던 조선 등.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